최근 이 년간 불법 개설 약국에 대한 환수 결정 금액이 의료기관의 환수 결정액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지난해 불법 개설으로 급여 환수가 결정된 약국은 총 열아홉 곳이다. 환수 결정 금액은 천사백팔십사억 원 구천칠백만 원에 달한다. 같은 기간 불법 개설 의료기관은 마흔다섯 곳이 환수 결정됐다. 금액은 천삼십오억 팔천오백만 원이다. 지난 이천십 년부터 급여 환수가 결정된 불법 개설기관의 수는 매년 의료기관이 약국보다 많았다. 이에 환수 결정 금액 역시 의료기관의 금액이 더 많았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약국의 환수 금액이 병원을 역전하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의료기관 열아홉 곳에 대한 구백십칠억 칠천이백만 원이, 약국 열네 곳에 대한 천육십오억 사천삼백만 원의 환수가 결정됐다. 하지만 여전히 합계로 놓고 보면 불법 개설 의료기관이 약국을 크게 앞지르고 있다. 이천구 년부터 지난해까지 의료기관 천사백구십이 곳에 대한 이조 오천구백칠억 원, 이천십 년부터 지난해까지 약국 이백이십오 곳에 대한 칠천팔백오십오억 오천육백만 원의 환수 결정이 내려졌다. 징수율은 의료기관과 약국이 각각 칠 점 일오 퍼센트와 육 점 일오 퍼센트로 모두 저조하다. 특히 지난해 불법 개설 약국의 징수율은 이 점 사이 퍼센트에 그쳤다.